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서두르시오.
서두르시오. 아, 큰일 날 뻔했다. 원딜 no potion이면 좀 큰일 났나 했는데. 오케이, 오케이. 말 달리죠, 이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다, 이제. 말 꺼놔서.
서두르시오.
오케이. 될 겁니다, 이제. 안전하게 갑시다. 플래시가 없으니까. 방금 상황이 인베 당해가지고 원딜이 포션 하나가 빠진 상태야. 상대는 SKT1 뱅이죠.
피할 수 없.
짤짤이 좋아요. 질리언 할 때는 이렇게 짤짤이가 중요합니다. 폭탄 짤짤이.
시계나 먹어.
브라움이 라인전이 센 편은
대머리.
진작에 왔소.
아닌데 루시안이랑 콤보 될 때가 좀 세요. 순식간에 돌파력이 세.
시계 먹어. 시계 먹어.
짤짤이 좋다. Q는 절대 맞으면 여기서 내가 몇 번 삽질해서 죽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루시안 2렙 때 조심해야 돼. 땡겨야 됩니다, 무조건.
안 뒤지나?
시간이 허비되고 있어.
루시안한테 몇 번 뒤지는 것 같은데.
2렙 되면 앞대시 오기 때문에 땡겨야 돼요.
땡겨야 됩니다. 빨리 밀고 있죠? 절대 한번 땡겨주세요.
아, 나 매섭다.
알겠소.
매서워.
질리언 Q는 웬만하면 원딜한테 걸어야 됩니다. 서폿은 포션이 많기 때문에 금방 피가 차요. 마법 저항력도 높고. 웬만하면 원딜한테 계속 Q를 걸어서 방해를 해야 됩니다.
진작에 왔소.
괴력의 부시안이야, 진짜.
알겠소.
앞대시 조심해야 됩니다, 앞대시. 순식간에 딜교하고 도망간다.
앞대시가 특히 조심해야 돼요. 루시안 앞대시 잘하면 좀 매섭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앞대시를. 인파이터 형식이에요. 인파이터.
시간이 허비되고 있어.
케이틀린이 아웃파이터라면은 루시안은 인파이터지.
아! 피했다. 아, 레이저는 피해야 돼.
루시안 Q는 웬만하면 진짜 피해야 됩니다. 데미지가 너무 세요.
서두르시오.
앞대시 하죠. 절대 한 번씩 Q 써주고 딜교환합니다.
아, 아파요. 이거나 드셔.
피할 수 없.
이거나 드셔.
이게 Q 짤짤이를 계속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서두르시오.
이게 팁이에요.
천천히 딜교합니다, 천천히.
딱 브라움이 없을 때 이렇게 또 딜교를 해줘야 돼.
이것도 드셔. 이것도 드셔.
브라움이 와드방으로 자리 비운 사이가 찬스입니다.
Good. 폭탄 드셔.
그럴 때가 찬스예요. 딜교를 그때 빡세게 딱 해야 돼.
야, 잘 맞춘다. 야, 이거, 이씨.
가야 할 길은 언제나 같지.
람머스.
상대 정글 람머스라 또 조심해야 됩니다. 키보드 제닉스 ultimate 쓰고 있어요.
서두를 것 없소.
야, 먹어. 시계 먹어.
평타 견제를 질리언은 계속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냥 사려야 돼요, bottom은. 찬스가 올 겁니다. 찬스가 올 때까지 사려야지.
질리언이 평타 사거리가 굉장히 길기 때문에 이걸 잘 이용해야 돼요.
퍼스트 블러드.
오케이, 퍼블고.
버블 좋아, 이렐리아.
이렐 잘한다.
서두르시오.
폭탄 드셩.
브라움 거리를 잘 파악한 다음에 원거리 딜러한테 폭탄 Q를 꽂는 게 꿀팁입니다.
이거 드셩. 이거 드셩.
견제를 잘해야 돼요, 초반 라인전.
시간이 허비되고 있어.
야, 매서워, 매서워. 아파요.
뱅이 세.
알겠어.
폭탄 드셩.
이렇게 브라움 Q가 빠졌을 때 매섭게 딜교를 해야 됩니다.
야, 잘못하면 죽는다. 오케이. 조심해, 꼬르키.
상대 CC기가 빠졌을 때 매섭게 공격을 해야 돼요. 우리 턴이라는 소리입니다.
이거 드셩.
갈 길은 언제나 같지.
돼지야? 아니, 대머리야? 뱅이 잘 맞추는 겁니다. 야, 이거 너무 많이 맞는데?
서포트 할 때 가장 중요한 점은 상대 서포터의 스킬 유무 파악이에요.
드셔! 드셔!
탈진 걸어서 운 좋게 삽니다. 따나 이거?
아깝쇼, 한 대! 아까우셩!
아, 까비. 뱅이라 거리를 안 줘요.
죽으셩! 안 죽으셩!
안 죽죠. 아, 플래시. 까비, 까비, 까비.
시간이 허비되고 있어.
정말 차이 다 Q만 있으면 죽이는데 mana가 없어.
딱 이게 딱 여기가 위험한 경계선입니다.
갱 오는 거 아니야, 이거? 갱 오면 죽는데? 갱 올 것 같아.
피할 수 없다.
살립시다. 역시 갱이 오네.
갱으로 딱 냄새 잘 맡았어. 딱 노리고 싶을 피거든요.
냄새가 났지? 람모스 냄새. 두더지 냄새.
냄새 잘 맡았다. 냄새 좋았어.
알겠어.
아, 겨우 안 맞았다. 맞았으면 큰일 날 뻔했어.
브라움 Q를 피하기 위해서 코르키한테도 E를 잘 써줘야 됩니다.
서두를 것 없어.
죽엉! 죽으셩!
안 죽죠, 저런 걸로. 하지만 짤짤이 좋아. 쟤 짤짤이 잘하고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았어, 고아!
Top에서 근데 이번 판은 top에서 완벽히 끝나요.
시간이 허비되고 있어.
이렐리아가 왕귀할 거야.
조심하셩.
저거를 못 잡아요. 저 뱅이 거리 조절을 엄청 잘해요.
갈 길은
아, 이거 딸피인데, 이거. 아.
죽지가 않아, 저 피로.
우리도 딸피인 점이 함정이야. 드시영, 돼지씨. 꼴꼴꼴. 아.
야, 매서워. E로 빠르게 움직인 다음에 Q 짤.
서두르시오.
가짜 없죠, 뱅.
드시영. 100만화.
진작에 왔어.
아, 여기서 욕심부리다 죽나? 죽죠,
적에게 당했습니다.
욕심부리다, 와드 욕심부리다 뒤져요.
아니, 와드 냄새 났거든요, 근데.
딱 계속 대기한다는 건 냄새가 났는데.
와드를 너무 하고 싶었어. 미안하쇼.
왠지 와드를 박아야 좀 안전되는 그런 거 있잖아요.
아, 람머스 플래시.
그런 거 욕심내다가 뒤지는 거야, 서포터들이.
빡치고요. 야야야, 이거 죽겠다. 아유, 죽을 뻔했다.
그래서.
오케이, 죽여셔!
근데 우리 이렐리아가 완기해서 파괴하고 있습니다.
죽이셔! 아이고, 아, 죽이세요.
알겠어.
<clears throat> 죽이세요. 가자.
질리언 서포터도 좋아요. 요새 좀 메타에도 맞고 쓸만합니다.
서두를 것 없어.
아, 여기서 내가 또 한눈 팔다 뒤져요. 때려, 더 빨리 때려! 비우시색.
했습니다.
용 보다가 뒤져 그냥. 용 보고 지원 가야지 하다가 뒤지는 거죠.
집중해. 아, 이걸 걸리네. 큰일 났다.
화면이 빨개지잖아 막. 그때 나 안 거죠. 어! 잣됐다. 근데 이렐리아가 존나 세서 이겨요.
우리 이렐리아가?
학살 중입니다.
한 명 잘리고 시작했는데 이렐리아가 존나 세서 그냥 이겨요.
여러분들 미안합니다. 죄송합니다.
처치했습니다.
미안해요. 못 봤어요. 한눈 팔다가.
잘 때린다.
미안해요.
가야 할 길은 언제나
못 봤어. 한눈 팔다가.
한눈 팔다가 못 보는 게 가장 큰 실수 중에 하나인데, 서포터들 몇몇 분들 이런 분들 있을 겁니다.
집중하자, 진짜.
미드보다 가다가 뒤지는 사람들 몇 명 있어.
맛있다.
CS 잘 먹고. 이지훈이죠, 저게. 미드 제이스가 이지훈입니다. 프로게이머. SKT1 S 소속의 미드 라이너.
진작에 왔어.
감회가 새롭구만, 1천.
아이, 물약 왜 먹었냐? 물약 왜 먹었어, 젤리야? 집중해.
질리언 바로 터트리는 거는 Q, W, Q 하면 터져요.
물약 왜 먹은 거야, 멍청한 아, 4번 쓰려다가 5번 킬 눌렀네.
폭탄 걸린 상대한테 폭탄 한 번 더 걸면 터집니다, 바로. 또 미스해.
집중해라.
그냥 지나가다가 물약을 먹어버려요. 배고팠나 봐.
와드만 사오자.
진작에 왔어.
배고팠어.
아, 근데 우리 이렐리아가 너무 세다. top을 또 털어먹고 있어요.
이렐이 개 super hard carry하죠.
이 top 때문에 또 이기겠는데?
가야 할 길은 언제나 같지.
지고트이스님, 배부상이 감사합니다.
집중하겠습니다. 루시안이 너무 셉니다. 부시안이 너무 셉니다.
알겠어.
생방입니다. 나 여기 있잖아. 강자하고 있습니다. 보면서. 미니맵이 안 보여서 좀 강자하긴 좀 빡세네. 이 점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나도 보기 힘들어.
아, 뭐야, 이것도. 너무 아파요.
뱅 보셨나요, 방금? 방금 뱅 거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뱅의, 아, 뭐야 이것도. 엄청난 그 궁. 궁각도 잘 보세요, 뱅.
여기서 제가 Q짤 하러 갑니다. 와드 받고 없는 거 확인하고 Q짤 하러 가. 근데 딱 궁각도 내가 좀만 나오니까 아, 질리언 새끼 궁각도다. 바로 궁각입니다. 가차없죠. 매서워요. 이게 넘버원, 지금 점수 넘버원 때의 실력의 원딜러입니다. 가차없습니다.
아, 뭐야 이것도.
궁 아주 깔끔하게 맞추죠.
너무 아파요.
근데 여기서 우리 편 짬타이거가 없네요. 짬타이거. 짬처리하러 왔죠. 짬처리반. 여기서 렝가가 옵니다. 근데 애들이 모르죠. 느낌표 뜰 때 이미 늦었어. 딱 Q로 갈기는데 렝가가 비호처럼 날아옵니다. 짬타이거. 저는 여기다가 Q를 걸죠. Q를 안 거네 이제.
거리가.
좋아요. 점멸 Q W Q. 빠르게 오죠. 렝가가 아주 잘 왔어요. 여기서 점멸 그냥 Q 하는 거야.
거리가.
점멸 Q 탈진 겁니다. 딱 거리가 멀었어. 어? 렝가 레드가 묻었다. 그걸 확인하고 바로 핫! 탈진 Q. 그 다음에 렝가 보고 들어가라고 궁을 써줘요. 근데 이미 적들은 다 뒤져있죠. 그 다음에 간지나게 뒷마무리. Good. 깔끔해.
Good 렝가.
그래서 무난하고. 아, 이 새끼 또 왜 이래 여기서.
렝가 적절한 타이밍 아주 멋있게 왔어.
이 새끼 왜 이러냐. 진정해 임마.
이렇게 타는 겁니다.
여기서도 말해요. 내가 타는 거라고. 이 판은 좀 버스인 감이 있어.
진작에 왔어.
뭐야 이거. 이 커밍게랭 노래 제가 많이 듣는 이유가 유튜브 저작권에 이 노래가 안 걸려요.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이 노래만 트는 겁니다. 다른 노래 제가 다 틀고 실험해봤는데 다른 노래 다 저작권 걸려.
Adiós!
외소미 감회가 새롭구만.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렝가가 너무 적재적소에 잘 왔다. 솔직히. 이용이용이님, 팽가입 thank you.
와드가 따끈따끈하게 바뀌어있죠. 잘 보세요. 이런 게 또 꿀팁인데, 아시는 분은 아는데 와드가 그냥 박힌 것만 보는 분들이 있고 시간을 보는 분들이 있습니다. 와드 박힌 시간이 별로 안 됐죠. 그럼 근처에 있다는 거예요. 이때 조심해야 됩니다. 와드 지속 시간도 잘 봐야 돼요. 근처에 있다는 거야. 제가 와드 하러 가죠. 그러니까 우리 블루 있나 확인하러 가는 거구나.
시간이 낭비되고 있어.
이런 거는 보통 서포터들만 좀 알 거예요. 이런 와드 지속 시간은.
공원.
가야 할 길은 언제나 같지.
질리언이 궁온이면 bottom 2대2는 웬만하면 안 집니다. 궁온이 질리언 궁이 <laughs> 그만큼 좋아요. 웬만하면 안 져요. 질리언 궁. 2대2가 좋습니다.
알겠소.
끊기나요 지금? 많이?
맛있다, CS.
이게 어떤 식으로 끊겨요? 제가 말하는 게 좀 늦게 나오나요? 꽤 끊길 겁니다. 이상하게 이렇게 하니까 끊기더라고요. 말이 끊겨요, 말이? 어떤 식으로 끊깁니까? 버퍼가 심한 거 아니면 어떻게 끊겨요? 버퍼? 버퍼만 있는 거야? 말하는 게 제가 늦게 나오는 건 아니죠. 소리 싱크는 맞죠? 소리 싱크는 맞죠? 소리 싱크만 맞으면 돼. 영상이 끊겨요?
서두를 것 없어.
자, 근데 뱅이 너무 세요.
싱크만 맞으면 돼, 싱크. 버벅거리는 건 어쩔 수 없고.
진정해 왔소.
폭탄 한번 걸어주고. 이제 슬슬 아플걸?
시간이 낭비되고 있어.
집중해, 젤리야. 이번 판도 이겨야 된다.
람머스 오죠? 근데 할 게 없어.
알겠소.
시간이 기다릴 수
이게 사람이 좀 집중할 때랑 아닐 때랑 좀 차이가 조금 있긴 해요. 그럼 내가 다시 보기 영상 봐도 내가 봐도 이거 좀 잘하는데? 그런 판이 있는가 하면은 못하는 판도 있고 컨디션 차이가 그만큼 중요합니다. 사람이
피할 수 없구려. 재로 만들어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매서워. 근데 보면은 이렐리아가 계속 솔킬을 따요.
오케이, 탑돌기.
이렐리아가. 그래서 좀 쉽게 이깁니다. 이렐리아가 만약 top에서 압도를 못했으면 이번 판 좀 힘들었을 거야. 이런 판은.
잘 피했다, 코르키.
top에서 프라임 애플몽이 그냥 박살내고 와요.
진작에 왔소.
이번 판 보고 한번 제가 다른 미드라인 같은 거 쓰는 거 한번 보죠.
렌가 형 한번 와주세요.
다른 라인은 내가 어떻게 하나.
한번 와주세요, 렌가 형. 궁원이에요.
PC에는 못 바꿔요.
서두르시오.
대대챔프 잔나강이요? 좀 이따 고민해보겠습니다. 다음 화면은 뭘로 할지. 다시 보죠. 여기 잘 보세요. 여기서 와드를 지우는데 상대방이 렌가를 못 봅니다. 위쪽에 와드가 없죠. 그래가지고 저를 죽이려고 막 와보고 있어요. 근데 저는 그냥 궁을 너무 빨리 걸긴 해. 궁을 내가 너무 빨리 걸었어. 원래 이렇게 궁을 걸면 안 되는데 궁을 왜 빨리 걸었냐. 브라움 스턴 터질까봐 쫄아서 좀 걸긴 했는데 좀 안 걸어도 됐어. 여기서 스턴을 넣으려고 하죠. 이 새끼가 미쳤구나. 늙은이 새끼 하면서 죽이려고 하는데 뱅이 나는 궁이 걸린 걸 몰랐나봐요. 상대방이. 부시 안에 있어가지고.
탈진이 있구요.
우리 편 백업이 좋아서 완벽하게 이기죠. 칼! 멋있어. 멋있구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날 너무 얕보는 거 아닌가?
람머스가 여기서 상대편이 잘못을 하는데 왜 싸우려고 하는지 모르겠어요. 왜 싸우려고 하는지 람머스가 그냥 빼야 되거든요. 4명이고 저희는 아래쪽에서 2명을 잡았어요. 그냥 다 뒤도 돌아보지 말고 빼야 돼. 근데 우리가 3명이 반피니까 싸우려고 하는 모습인데 어떻게 되는지 잘 보세요. 그냥 개박살나죠. 제이스는 그냥 도망갑니다. 어쩔 수 없어. 텔까지 타는데.
처치했습니다.
그냥 빼야 돼.
Adiós. 이 젤리언은 너무 얕보지 말라고.
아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방금 뭐야?
이 젤리언은 너무 얕보지 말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2는 왜 맺어요? 아, 좀 웃긴데? 이러니까 사람들이 많이 급성장한 겁니다. 이러니까. 재밌네. 재밌잖아. 아!
진작에 왔어.
아, 아픈데? 깔끔하고요. 깔끔하고요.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특별한 초콜릿 20개 감사합니다. 재밌어. 재밌어. 아, 방송 재밌게 잘하네, 임마.
알겠어.
방송 재밌게 잘하네. 재밌게 잘하고 있어.
이걸로 끝이다.
아, 왜 이렇게 덥냐.
아프지 이제 슬슬? 아플 거야 이제 슬슬.
서두를 건 없어.
아, 더워.
내 방패만 믿으라고! 정력 종결!
제이스가 오죠.
아파 이 자식아.
제이스가 와서 할 게 없어요.
믿고 있어.
질리언 궁 때문에 살아나거든. 암살 못합니다. 질리언 있으면 암살 못해요. 아리랑치기 같은 걸 못한다 이거예요. 따고 못 도망가.
무섭지 질리언?
질리언이 그게 좋아요.
폭발이야말로 궁극의 아토.
언제나 같지.
들어와.
아니, 뭐라고 한 거야 방금? 민망하구만.
알겠어.
궁극의 아토다.
아! 반해버리겠어요.
시간이 허비되고 있어.
무섭지?
학살 중
이거
이거 한 3일 전인가?
포탑이 파괴했습니다.
이틀 전 거네, 이틀 전 거. 9월 24일 겁니다.
서두르시오.
무빙 좋고. 야, 람머스!
예토 전생!
살아나나, 여기서? 살 겁니다, 아마. 이게 질리언이 이게 좋아.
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렌가 오죠, 여기서.
좋았어.
아리랑치기 좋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상관없는데 어디가 안 생겨?
제가 어시 먹으려고 우리 편한테 폭탄을 걸었는데, 우리 편에 폭탄 거는 걸로는 어시가 안 먹이네요.
적을 당했습니다.
왜 죽지 여기서? 제이스 맞고 뒤지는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여기서 노래를 틀고 폼을 잡아요.
걸었는데 왜 어시가 안 생겨?
안전한 줄 알고 노래 틀죠. 노래 틀 때 제가 Alt tab을 하거든요. 그때 빈틈이 생겨요 나한테. 근데 제이스 Q가 날라와. 그래서 뒤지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내 초년생
하지만 우리 편이 다 잡아주는 모습. 인을 푸는 방법을 알다니. Oh my god!
당했.
뭔 개소리 하는 거야? 아, 뭔 개소리 하냐. 이때는 왜 이랬지? 더 심한데? 야, 이때 더 심한데? 테두리 어스물 하고 있습니다.
집중해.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테두리 어스물 하고 있어요.
마킬 간다.
어우, 선글라스 꼈구만. 간지나는데?
top이 너무 잘하는데. 야, 탑 차이가 너무 난다.
top이 너무 잘해요, 근데 이거 판은. 이렐리아가 왕기예요.
이렐이 오는 곳에 다 죽어요, 이렐이. 손오단수님 감사합니다, 초콜릿.
서포트의 미드 로밍 다닐 때는요, 라인전 일단 복구요. 둘 중 하나가 집에 가야 됩니다. 보통 라인전 할 때 집에 한 명 가잖아요. 원딜을 집에 보내고 가든가, 타이밍이 엇박이어야 됩니다. 엇박. 잘 생각해보세요. bottom 로밍 갈 때는 우리 편 원딜러랑 엇박으로 집에 가야 됩니다. 엇박으로. 원딜러가 보통 먼저 집에 가고 서포터가 프리징을 하거나 서포터가 먼저 딸피가 돼서 집에 갈 때 있어요. 그때 로밍 타이밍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때 우리 편 원딜러랑 엇박으로 집에 갈 때가 로밍 타이밍이에요. 둘 중 하나죠. 원딜이 딸피가 돼서 집에 가거나 서포터가 딸피가 돼서 집에 가거나 라인을 원딜러가 밀어놓고 집에 가거나 그럴 때 엇박으로 될 때 가는 겁니다. 초콜릿 감사합니다. 원딜이 베인 같은 거면 집에 빨리 가잖아요. 분명히 베인 같은 거면 존나게 처맞을 겁니다. 그러면 집에 가지. 그럼 저는 한 라인 프리징하고 우리 원딜이 라인 복귀할 때 제가 집에 갑니다. 경험치를 교대하는 거죠. 근무교대처럼. 경험치 근무교대하고 집에 간 다음에 두 가지 선택길이 있죠. 로밍을 가거나 라인을 복귀한다. 여기서 그냥 선택하는 겁니다. 로밍을 갈까 라인 복귀할까. 좋죠. 여기서는 이렐이 그냥 날아다녀. 이렐이 날아다녀. 렌가 이렐?
여기서 이렐이 너무 세요. 그냥 다 막 들어가잖아. 뱅도 생각 못했을 거야. 아니 이렐이 미쳤나? 이걸 들어와 하는데? 존니 세죠. 질리언 궁까지 써가지고 그냥 들어갑니다. 궁을 제가 그냥 미리 걸어놓죠. 궁을 왜 걸어놨냐? 서렌이 나왔기 때문이지.